어, 안녕하세요. 흑백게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유월 이십팔일이죠. 이번 주 이제 일요일이 되는 이십팔일인데, 어, 이십팔일이 되면은 사용 가능한 쿠폰이 있기 때문에 한번 쿠폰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
B
자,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M I S E V J 그 다음에 육십육 와이 아이, 이거 같은 경우는 매일 많이 봤던 거죠. 초반부터 바로 생겼던 쿠폰이고, 그 다음에 에이에프케이 팔팔팔팔 이것도 당연히 되고, 그 다음에 유에프, 그 다음에 사, 에스에이치, 영어 Q, 제이엔, 그 다음에 지큐입니다. 이것도 입력하게 되면은 뽑기권을 이렇게 주게 되고, 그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오, 그 다음에 피지, 그 다음에 오지, 엔피씨에프 이걸 입력하게 되면은 이거 같은 거는 만료된 코드로 해서 사용이 가능하지 않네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육일인 어제겠죠. 어제까지만 이제 사용이 가능했던 쿠폰이고, 그 다음에는 이십육 디엔 유아이더블유 팔 에스 사 이걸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중복과 해가지고 보석 천 개를 주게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생긴 게 비슷한 쿠폰이죠. 엘 아이 유 와이 에이 엔 그 다음에 이삼삼 이거 입력하고, 그 다음에 똑같죠. 엘 아이 유 와이 에이 엔 일일팔. 그 마지막에는 저기다가 이제 또 세 개를 붙이면 됩니다. 팔팔팔을 붙이게 되면은 보석 팔백팔십팔 개를 주게 되죠.
B.
지금까지 여덟 개의 쿠폰을 입력하게 됐는데, 거기서 일곱 개의 쿠폰만 사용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한 개의 쿠폰은 사용 가능하지 않았어요. 한 개의 쿠폰이 이제 사용 가능하지 않았던 거는 이십육일까지가 만료 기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던 거고, 어, 이번에 입력했던 것도 이십팔일에 또 한 가지가 또 사라지기 때문에, 어, 그 전까지 해서 미리미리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부캐 같은 것도 계속 보석을 모은 다음에 그냥 한꺼번에 또 까는 것도, 어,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우, 똥땡이가 나왔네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이십팔일까지 이번 주 일요일에 돌아오는 날까지 사용 가능한 쿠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다음 이제 신캐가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신캐가 나오는 대로 바로 뽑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